언약기도문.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번 한 주간 나에게 시간표를 보는 눈과 기도의 비밀을 회복하게 하소서. 다가오는 사 차 산업 시대와 영적 문제가 가득한 이 시대를 보며 후대들에게 마땅히 행할 길을 가르치게 하소서. 우리 렘넌트들이 이 시대를 이길 수 있는 묵상의 비밀을 가지게 하소서. 하나님, 내가 시간표의 비밀을 찾게 하소서. 주님, 지금도 모든 만물, 만사, 만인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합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철저하고 빈틈이 없음을 알기에 나를 하나님의 시간표에 맞추게 하소서. 나의 생각이 아닌 하나님의 생각으로, 나의 현장이 아닌 하나님의 현장으로, 나의 일이 아닌 하나님의 일로 인도받게 하소서. 역사의 중심 되시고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히 동일하시고 알파와 오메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합니다. 나를 미리 말씀으로 인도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브라함에게 내가 할 일을 네게 숨기겠느냐 말씀하신 주님, 여자의 후손의 약속을 성취하시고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 듣는 자, 지키는 자를 복되게 하시고 성경대로 죽으시고 성경대로 살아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나를 매주 강단의 말씀으로 또 매일매일 인도하소서. 왕의 신하가 예수님의 말씀을 믿었을 때에 그 아들이 치유받았음을 기억합니다. 나에게 말씀이 붙잡히고 믿어지게 하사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하소서. 주님, 예수님의 말씀을 내 마음에 담게 하사 내 인생이 주님의 시간표에 맞아지게 하소서. 혹시 내 마음이 무겁거나 힘들다면 내가 주님의 시간표와 맞는지 확인하게 하소서. 내게 우리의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하나님, 내가 누려야 할 최종적인 비밀은 기도임을 고백합니다. 내가 기도를 모르기 때문에 내 삶에 낭패가 온 것 같고 미래가 불투명하게 느껴지고 힘들다는 사실을 인정합니다. 지금부터는 내 문제 해결과 소원 성취를 위한 종교 기도를 끝내고 하나님과의 생명관계를 누리는 복음 기도가 시작되게 하소서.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는 기도의 비밀을 누렸던 요셉처럼 내 모든 현장을 축복의 현장으로 바꾸게 하소서. 노예 현장도 감옥도 왕궁도 축복의 현장으로 바꾸게 하소서. 바울과 같이 그리스도 안에 나의 현 주소를 두게 하사 생명관계를 누리게 하소서. 재산도 자녀들도 다 잃었던 스태포드에게 주셨던 고백대로 마귀가 나를 삼키려고 달려들지라도 대장 되신 주님이 싸우심으로 내 영혼이 평안히 항해하게 하소서. 기도의 사람으로서 참된 성공자의 인생을 누린 다윗처럼 내가 하나님과 가까이함을 최고의 행복과 기쁨으로 누리게 하시고 여호와가 나의 목자시니 부족함이 없다 고백하는 인생이 되게 하시며 기도하는 시간이 가장 즐거운 사람이 되게 하소서. 하나님, 이제는 내 삶에 평상시 기도가 회복되게 하소서. 무시로 성령 안에서 쉬지 않고 기도하는 비밀로 세계를 정복하게 하소서. 기도를 통해 하나님과 동행하며 어떤 문제를 만나도 기도 속에서 답과 지혜를 찾게 하소서. 예수님의 마지막 제자 훈련이 기도였음을 기억합니다. 이번 한 주간 내가 복음으로 행복해지고 주님과 기도로 소통하는 가운데 보좌의 축복을 누리며 시공간을 초월하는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